저거 뒤에 문 안 닫아도 돼?
어?
저거 안 닫아도 돼?
뒤에 넣어놨으니까 안 굴러가겠지.
응?
안 굴러가겠지.
오늘 몇 군데 간다고?
거중에 유튜브는 또 올리려고? 편집도 안 하면서?
아, 시끄럽고 몇 군데 간다고.
여덟 군데 놔.
오늘 오늘 하루 일대야?
반띵하면 되지. 아,
무슨 반띵이 아빠 일대 달라고.
하루 때 얼만데?
어?
사십만 원 아니야?
그는 이따가 하- 일 하는 거 보고.
아직 안 쫓아가요? 맞아?
어?
그대로 가?
어. 야.
아, 이거 씨.
그러면은 아빠는 차에서 기다릴 테니까는 갈고 와.
하고 오라고?
어.
같이 안 갈래?
아, 싫어 아빠.
같이 가.
아, 싫어.
아, 한 번만 같이 가.
아니, 아빠는 이것만 해달라며.
아, 어차피 영상 찍, 한번 찍을 거면 가서 찍고 이제 차에 있어 계속.
아니, 또 딴 데 가잖아.
여기가 제일 길 좋은 데야. 난 분명히 얘기했어. 여기가 제일 길 좋은 데야.
아, 모르겠어. 난 아빠 아빠는 차에서 대기할 테니까 빨리 갈고 와.
오백 미터인데 여기서?
어.
응?
차에 있으라고 그냥. <laughs> 금방.
아니, 또 가야지 또.
아, 오지 마. 오면 나 더 성가셔. 그냥 기다리고 있는, 기다리고 있는 거 보니까는 난 더 미칠 것 같아. 나만 혼자 왔으면 그냥 슬슬 하는 건데 기다리는 게 눈에 보이는 걸 그걸 어떻게 해요?
아이 무슨 소리야. 그냥 기다려요. 그거 하는 거 보는 거지.
할머니 말이 그렇지, 씨.
잘하고 있나?
후딱 빨리 해야 될 것 같고 그냥 밖에서 추운데 또
뭐를 빨리 해. 헌대로 하는 거지. 뭘 쳐?
저기서 내려 그냥 비로 쌓이는데.
여기다.
어.
응. 응.
알았어.
이 눈 오면 여기서
주차장 넓고 좋구만. 저기니까 뭐 트럭 타고 가면 되지.
드리프트 하기 좋은데 여기가. 지면 몇 개째야? 세 개째? 할머니, 아, 할머니 아까 그 밭에 비하면은 뭐야, 양, 양사가 더 좋은 거죠, 그죠?
이게
왜래, 그죠?
양.
야, 근데 왜 이렇게 늦었어?
어?
왜 이렇게 늦었어?
요구사항이 많으니까.
어?
요구사항이 많으니까.
무슨 요구사항? 여기는 골드 탄 거야?
콜 안 탔지?
근데 뭐 이렇게 오래 걸려?
어? 야, 요구사항 나무, 나무 두 개 뽑았다.
나무를 왜 뽑아?
나무 뽑아달라니까.
야, 지금 다음 갈 수 있어, 시간이?
이강리랑 창우리는 내일 한다 그랬어.
응. 그럼 지금 또 어디로 가?
가리.
더 갈래?
아, 나 핸드폰 진짜.
저 앞집이 마 저기.
그런 거 같아. 이거 어떻게 지나가라고 이걸.